자, 오늘은 제가 보니까 얼굴을 나오시면 안 되는 우리 사모님들이 많으셔갖고 의정부, 용인, 전남, 광주, 또 영등포 많은 분들이 왔는데, 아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황영웅 씨 좋아하시죠?
네.
황영웅 얼마큼 사랑해요?
하늘만큼 땅만큼.
네, 그러면 우리
황영웅
사랑해! 황영웅 사랑해! 황영웅 씨 빨리 복귀하기 바라죠?
네.
화이팅!
화이팅!
네, 자, 제가 오늘은 얼굴을 못 보여드리는데요. 우리 여사님들이 많이 오셨습니다. 그리고 어제 울산에서 차가 한 대 올라오기로 했는데 어제 너무 늦게 내려갔는지 오늘은 울산에서는 차가 아직 올라오진 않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지금 날씨가 더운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신데요. 자, 한번 우리 황영웅님 왕 기다려 보시고, 그리고 이게 주말 뒤로 갈수록 이게 광고 단가가 높아서 황영웅 씨 렌더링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겁니다. 그걸 참고로 알고 계셔서요. 자, 오늘 다시 한번 여기 보니까 전남 광주, 또 의정부, 또 용인, 그리고 영등포, 또 어디서 오셨다고 했죠? 용인. 광주에서 오셨고, 여기 광주. 네. 그리고 용인? 용인. 네. 신천, 인천, 인천. 와, 인천에서도 오셨네. 네. 아, 광주팀. 네. 우리 사모님 잠깐 들고 계세요. 얼굴은 안 찍고 그것만 찍어드릴게요. 네, 우리 사모님 너무 예뻐서 첫사랑 애인이 찾아올까봐. 네, 황영웅, 황영웅. 네, 황영웅 만세입니다. 네. 네, 기다리세요. 네, 오늘 지금 굉장히 무더운 날씨지만서도 우리 황영웅 씨를 응원하기 위해서 또 많은 팬분들이 오셨는데요. 계속 꾸준히 오고 계십니다. 또 단체로 오시는 분도 있고 또 3, 3, 5 짝을 지어서 오신 분도 있는데요. 여러분들, 네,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네.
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. 쓸쓸히 서 있는 당신 안 볼 때 지쳐도 잊지 말아요.